If you'll be a shooting star, I'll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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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돌아왔다.
Go! 순덕이들 하이헬로우 윤순임당. 오늘 하기로 한 컨텐츠는 바로 뭐냐면요, 퍼스널 컬러 진단입니다. 네, 제가 드디어 이런 걸 한번 해보게 됐어요. 여러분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여긴가?
메이크업 살짝 하셨으면 지우고 할까요?
네. 피부가 안 좋아가지고 어떡해요. 아, 너무 빨개.
근데 실물이 훨씬 예쁘세요, 진짜로. 얼굴이 이만한데 눈, 코, 입이 다 엄청 크게 들어있어요.
아, 근데 이거 어떡하지? 나 지울수록 너무 창피한데.
이 집 잘하네.
<laughs> 여러분, 힐링을 하고 싶다면 여기로.
나도 저 자리 앉고 싶네.
<laughs> 칭찬을 듣고 싶다면 여기. 남들이 보는 나의 이미지 어떤가요?
귀엽다.
아, 진짜 남이시니까 오히려 정확할 수도.
귀엽다?
<laughs>
내가 원한 나의 이미지는 진짜 솔직히 전 약간 오!
네. 섹시?
<laughs> 새끼가 조금 흘렀으면 좋겠고 막 조금 다가오기 힘든 이미지였으면 좋겠고.
<laughs> 아.
<laughs> 소세지 더죠?
이제 얼굴을 진단하기 전에 우리가 장단점을 좀 파악을 해서 어떤 방향으로 진단을 진행할지를 볼게요. 일단 피부 같은 경우는 피부 혈색 너무 좋아요.
오.
오히려 맞아요. 홍조가 조금 있으시고 빨간 모세혈관 조금 있고 주근깨 조금 있고.
네. 맞아요, 여기.
근데 이게 주근깨가 좀 갈색 둥둥하잖아요. 근데 얘가 노란기고 홍조가 붉은기고, 그리고 우리가 피부가 막 그렇게 두꺼운 편이 아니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눈 주변, 코 주변, 입 주변에 푸른 색소도 좀 잘 보여요. 그래서 우린 전반적으로 얼굴에 색이 조금 많은 타입이에요.
아, 맞아요.
그리고 얼굴형도 되게 예뻐요. 달걀과 하트 사이?
하트?
네. 조금 옆광대 조금 있어가지고.
아, 맞아요. 제가 역광대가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근데 서양인들은 광대가 울퉁불퉁해도 예뻐요.
아, 그쵸.
그 사람들은 보통 <laughs> 맞아요.
입체적으로 생겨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쏠려 있어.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오히려 광대가 조금 완화되는 그런 컬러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그런 걸 막 없앨 수는 없겠지만 덜 부각되는 컬러를 찾을 수가 있어요.
덜.
그래서 고객님들 그러세요. 헉, 필러 효과예요. 막 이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면은 비율이 이게 하관이 좀 작다 보니까는 이마가 너무 더 강하게 나오는 거예요, 화면에서는.
맞아요. 저 그 얘기 하려고 해서 하관이 작아요. 근데 하관이 작으면 동안이긴 한데 잘못 보면 중안부가 길어 보이고 인중이 더 길어 보일 수 있어요.
안 좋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귀여운데?
여기 원장님이
나 돈 안 줬어.
제 스타일이에요.
나 아무것도 안 줬어. 나 아무것도 안 줬어.
<laughs> 자, 이목구비는 완전 곡선형. 눈도 좀 동그라시고 코끝도 동그라시고 입술도 얇고 긴 느낌보단 조금 통통한 느낌이 있어서 우리 근데 이목구비 진짜 크세요.
맞아. 이목구비 대자에다가 막 이렇게 표시를 하지.
<laughs> 이목구비도 우리 한번 만져볼게요.
<laughs> 맞아요. 네.
두상도. 두상 진짜 예쁘다. 동글동글 각진 데가 1도 없어요.
엄마가 저 태어났을 때 엄청 굴려서 태어났어.
<laughs> 불러주셨어요?
나도 나중에 한번 와야겠다. 나한테도 칭찬해 주시면서.
내 얼굴을 알게 되는 거지.
제가 어떻게든 끌어내볼게요. 진짜.
<laughs>
자, 60에서 66까지가 명도 평균이거든요. 우리 고객님 66이에요.
네.
근데 제가 볼 땐 지금 붉은기 때문에 조금 더 어둡게 나오고 사실 이거보다 좀 더 밝으세요.
네.
그래서 우리는 파운데이션 호수로는 19에서 21호? 원래 피부는 밝은 상아빛이에요. 파운데이션 컬러도 밝은 상아빛을 써주시는 거죠. 근데 이제 홍조가 있는 경우는 홍조가 빨간색이잖아요. 또 초록 색깔 메이크업 베이스.
오.
오렌지 브라운이다.
오렌지 브라운?
네.
그럼 오렌지 브라운 머리 색깔로 하면 좋겠네요?
그건 아직 몰라요. 퍼스널 컬러 진단해서 오렌지 브라운이 노란기를 더 올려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우리 진단한 거, 상담한 걸 토대로 진단을 해볼 거예요.
아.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렇게 했는데 살아남기 쉽지 않아요.
네?
이렇게 귀엽잖아요, 지금.
아, 저는 퍼스널컬러 진단이 이런 식으로 할 줄 몰랐어요.
급식.
<laughs> 소세지 더죠? <laughs>
<laughs> Warm tone, cool tone, warm tone, cool tone, warm tone. 근데 사실 웜 쿨의 차이가 크진 않거든요. 네, 웜 쿨 둘 다 예뻐요. 이 정도면. Warm tone, cool tone. 근데 그래도 조금 나은 게 있어요. Warm tone, Cool, 맞아요.
웜톤.
그렇게 보이셨어요?
예, 저도 웜톤에서.
<laughs> 이게 타고 태어나게 남자분이 추상세포가 조금 여자분들보다 덜 발달돼 있으셔가지고 이 색의 차이를 잘 못 느끼시는데, 근데 보셨으면 아직 젊다.
저 웜톤. 아. 누나가 3명이라 그래요.
원장님 칭찬 들었다.
아, 진짜요?
누나가 3명이라 그래요.
그렇구나.
누나가 3명이면
<laughs>
킹준이 장가 못 가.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
<laughs>
<laughs> 자, 볼게요. 제가 초록색을 제일 신뢰하는 컬러인데, 초록, 따뜻한 초록과 차가운 초록. 그러니까 차가운 초록은, 그러니까 쿨 톤은 다 혈색을 빼기 때문에 얼굴이 더 하얘 보이긴 하거든요.
아.
근데 하얘 보임과 동시에 얘가 파란색을 안고 있어서 얼굴에 눈 주변, 코 주변, 입 주변에 파란색이랑 확 반응을 해서 파란기가 엄청 올라와요. 입술 한번 보고 계세요.
그런 것 같아.
얘를 댔을 때 입술 색깔 빨갛고 예쁘게 올라오는데, 얘를 대면
아, 갑자기 파란기가 살짝 보인다.
네, 저는 조스바 먹은 느낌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오, 신기해. 오오오오, 약간 그래요, 약간 그래요.
그죠?
조스바 근데 진짜 제일 좋아해.
아, 진짜요?
근데 입술 이뻐지려고 스크류바 많이 먹었어요.
스크류바, 스크류바, 스크류바.
헐.
자, warm tone, cool tone 색 됐을 때 얼굴에 푸른기가 올라오면서 눈썹도 회색 둥둥해져요.
예, 예. 그러네요.
Warm tone 쿨 톤 핑크 됐을 때 약간 부위 부위가 좀 다르게 놀고요.
어? 그러게.
웜 톤색이 되면 필터 씌운 것처럼 이마부터 목까지 되게 한 톤으로 돌아요, 색이.
어? 진짜 신기하다.
맞아요. 근데 하얘지긴 여기서 하얘지거든요.
그쵸, 조금 톤이 좀 하얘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하얘지는 거에 현혹되면 안 되고 균일해지는 게 퍼스널 컬러에서 가장 첫 번째 기준이거든요.
아,
파랑도 웜 톤 파랑은 그래도 얼굴에 푸른기가 좀 덜 돌거든요.
맞아요.
근데 얘를 대면 부위 부위 막 들어가는 부분 더 들어가 보이고 전체적으로 얼굴의 색깔이 덜 균일해 보이고 얼룩덜룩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신기해.
그래서 우리는 웜 톤이 조금 더 예쁜데 웜 쿨 그렇게 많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Warm cool, warm tone, cool tone. Cool tone 색일 때 푸른기 조금 안고 있기는 해요.
아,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제가 원래는 웜 톤으로 모든 걸 다 거의 다 맞추는 성향이긴 하거든요.
네네.
근데 제가 어디 가서 가끔 메이크업을 받게 되면은 저를 쿨 톤으로 해주시더라고요.
네. 핑크핑크하고요.
완전 핑크핑크로 다 하시더라고요.
이제 핑크를 써도 좀 따뜻한 느낌의 핑크, 핑크 코랄 정도로 가주시는 게 조금 더 좋으실 거예요. 화이트도 이렇게 웜 톤의 화이트가 있고 쿨 톤의 화이트가 있어요.
아, 그럼 아이보리색과 흰색의 차이인 건가요?
맞아요. 약간 미색 쪽으로. 이렇게 너무 백색보다는 미색 쪽으로. 나중에 결혼하실 때도 너무 백색, 푸르딩딩한 백색보다는 약간 미색 계통으로 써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어요.
이게 낫다. 아,
사실 명도는 밝은 색에서 얼굴이 하얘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얘지는 것보다는 얼굴형을 위주로 한번 봐주세요.
네.
고명도, 고명도, 중명도, 저명도, <laughs> 저명도, 이런 완전 저명도 컬러.
우와! 와, 쉐딩당하고 있는 기분이야. 와, 신기해라. 헉, 이게 제일 뭔가, 아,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얼굴살 없어 보이죠?
네.
근데 사실 우리 윤수님 같은 경우는 얼굴살이 너무 없으면 안 돼요. 자, 어두운 색깔 같은 게 라인을 따주는 컬러거든요.
아,
이렇게 라인 따주니까 광대가 엄청 부각되고
아, 맞아. 볼이 패여 보여요.
맞아요. 볼페어 보이죠? 그리고 광대 위치도 여기는 올라가 있고 여기는 내려가 있어요.
맞아요. 네.
근데 비대칭이 조금 완화될 수 있는 컬러가 이렇게 밝은 컬러를 대면 완화가 되면서 얼굴이 좀 부드러워지고 각진 게 없어져요.
아, 완화되는구나.
우리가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좀 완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하관 같은 경우도 어두운 색을 내면 되게 뾰족하고 좀 짧아 보여요.
어? 와, 진짜 쉐딩한 것 같아.
맞아요. 근데 보통 어두운 색깔 했을 때 좀 갸름해지니까 더 예뻐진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우리는 오히려 볼륨감을 지켜내야지 맞아요.
와, 이게 진짜 신기해. 아, 그치. 동안, 맞아요.
갸름해지면 얼굴이 오히려 울퉁불퉁해요.
사실 그럼 저 같은 사람은 검은색을 하는 게 맞는 거네요.
우와! 그치.
근데 몰라요. 또 진단을 해보면은 우리가 얼굴이 동글동글한 것만 문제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아, 그래요? 어. 어.
그러니까 문제라는 건 아닌데 <laughs> 다른 복합적인 요소가 생길 수 있어서.
아, 네네네. <clears throat> 솔직하게 말해주셔도 됩니다.
근데 저 남자친구가 우리 동생분보다 훨씬 살집이 있거든요. 근데 그 오빠는 파스텔 톤이 찰떡이에요. 그러니까 얼굴형만 보는 게 아니에요.
오.
네. 우리는 볼륨감이 좋은 걸 아싸리 이렇게 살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밝은 색이나 써도 중간 정도까지?
음.
중간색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음. 아, 그럼 블랙 옷을 입는 거보단 그럼 제가 제일 싫어하는 그레이 색상을 입는 게 저한테 사실 잘 어울리는 건가요?
아니요. 그레이라는 건 아니고 일단 색깔이 조금 밝은 거 위주로 쓰세요. 이런 뜻이에요.
자, 청색, 여기다 회색을 좀 섞어볼게요. 탁색, 청색, 회색 섞은 탁색, 청색, 회색 섞은 탁색,
어? 어?
청색, 회색 섞은 탁색.
어? 회색 안 섞은 게 훨씬 톤이.
맞아요. 제가 생각해도 우리는 청색이 더 예쁜 게 탁색은 회색을 섞어서 우리가 얼굴이 좀 회끼둥둥해지는 거일 뿐만 아니라 얘는 피부가 되게 촉촉해 보이거든요. 근데 얘는 매트하고 보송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아, 와, 신기하다.
그래서 사실은 그게 더 필요한 사람은 있지만 원래도 볼륨감이 좋기 때문에 광이 나기 좋은 구조여서 얘를 했을 때 진짜 뭔가 퍼석해지는 느낌이 들죠.
아, 맞아요.
얘를 했을 땐 글로시해 보이는데 예를 들면 약간 밋밋해지고 퍼석해지는 느낌이 약간 있어요.
진짜 뽀송해지는 느낌. 어머, 어머.
얘가 이 촉촉하고 투명한 느낌이 매트하고 보송한 느낌보다 더 잘 어울려요.
아. 와, 저 지금 막 필터 바꾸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 내 얼굴에.
담겼으면 좋겠다.
와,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죠, 진짜. 자, 그러니까 쿨 톤도 사실 밝고 예쁘긴 해요. 우리는 쿨 톤 꼭 같이 쓸 거거든요. 근데 더 좋은 건 웜 톤이에요.
아.
제가 이따 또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얘는 pale, light, 점점 색이 진해질 거예요.
어? 어?
Bright,
어? 오, 점점 볼따구가 빨개지는데?
vivid. <laughs> 맞아요.
<laughs> 점점 빨개져요. 와, 신기해라.
얘가 색이 알록달록하니까 얼굴에 볼자국에 있는 근데 이제 다시 또 내려갈걸요?
<gasps> 대박이다. 와, 더 빨개졌어, 얼굴이.
근데 내려감과 동시에 얘가 지금 색이 빠지니까 또 내려감과 동시에 이제 얼굴에 굴곡들이 생기기 시작하죠. 네.
와.
우리가 어떤 게 제일 예쁠지 골라내야 되는데 일단 저는 이쪽은 조금 아쉬워요. 이쪽은 얼굴도 같이 어두워지고 볼패임 같은 게 너무 심해져서 우리 얼굴 장점이 안 살아요.
아, 그러게요.
우리 가장 비비드, 가장 채도가 높은 비비드랑 가장 흰기가 많은 pale이랑 한번 비교해볼게요.
아.
얘랑 얘랑.
저는 이거.
이거
이게 좀 홍조랑 잡티 가려줘요.
맞아요. 완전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색이 조금 많잖아요.
갑자기.
얼굴의 색을 흰기로 더 중화시켜주는 느낌이라면 얘는 얘가 알록달록해지니까 얼굴 색이 다 같이 알록달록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근데 진짜 채도를 좀 타요. 우리는 오히려 웜 쿨을 안 타고 채도를 좀 타는데
아.
자, 볼게요. 이런 저채도 컬러. 저채도 컬러 예뻐요. 저채도면 웜도 쿨도 다 예뻐요. 얘도 예쁘고 얘도 예뻐요.
와, 이게 근데 엄청 밝아져요. 이거 다음 게 얼굴 엄청.
이거 둘 다 예뻐요. 얘가 웜 톤의 pale, 얘가 쿨 톤의 pale이고, 자, 이런 라이트 컬러까지도 나쁘지 않아요.
우와.
이거 쿨 톤도 예뻐요. 이게 여름 라이트 컬러, 얘가 봄 라이트 컬러거든요. 근데 이제 이쪽으로 가면 조금 아쉬워요. 나쁘진 않거든요, 이쪽도.
아.
근데 얘랑 얘랑 비교해보면 우리는 이쪽은 잡티도 잘 올라와 보이고 붉은기도 올라와 보이고 균일해지는 느낌이 없어 지금 이쪽에 그림자 있죠?
그러게요. 오, 아, 골드 싫어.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색상이에요, 골드. 은색 좋아.
이쪽. 아, 진짜요? <laughs> 어떻게 표정으로 자꾸 조작하시면 안 되는데.
은색 너무 좋아요.
이쪽도 나쁘지 않은데 골드도. 근데 이쪽은 조금 별로예요.
그래요? 네.
이쪽 메탈릭한 느낌은 막 이런 브론즈 이런데, 이거
이게 진짜 나한테 진짜 안 어울린다.
그죠?
누나랑 브론즈랑 잘 어울리긴 한데. 네.
롤 얘기?
아니요, 저 사실 아이언이에요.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이 패턴, 작은 패턴, 중간 패턴, 큰 패턴.
아, 와, 난 큰 패턴이다. 난 큰 패턴이다.
맞아, 이목구비가 조금 크시기 때문에 너무 작은 거는 얘가 너무 잔잔해 보여서 얘보단 전 이쪽.
헉, 그러게요.
근데 얘는 또 너무 스트라이프 감옥이에요.
너무 커요? 그래갖고 <laughs> 여기 광대가 오히려 부각되는 느낌이에요, 얘 때문에.
맞아요. 선들이 좀 부각되죠. 패턴이 너무 작은 거나 너무 큰 것보다는 중간 정도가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웜이거든요. 웜인데 웜이 적어요. 웜 좀 더 넣어볼게요. 웜 좀 더 넣어볼게요. 웜 좀 더 넣어볼게요. 웜도 너무 웜까지 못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약간 웜 쿨의 경계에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쪽보다는 그래도 웜이 이 정도?
아,
같은 웜이어도 여기보다는 이쪽. 근데 제가 쿨이 아닌 이유 보여드릴게요. 웜 쿨의 함량을 똑같이 맞췄을 때 얘랑 얘랑
아, 와, 저는 웜이다, 무조건.
얘랑 얘랑, 그죠? 펄해지죠?
예.
얘랑,
약간, 그러게요. 약간 푸리딩딩해져요, 살짝 얼굴이.
맞아요. 얼굴에 핏기 없어 보여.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그림자 많이 지고.
아.
그래서 우리는 웜이 맞아요. 근데 웜 쿨 넓게 쓸 거예요. 봄웜 라이트.
봄 라이트?
봄웜 라이트. 우린 파스텔 계열이면 다 잘 어울려요. 봄웜 라이트나 여름 쿨 라이트 둘 다 쓰실 수 있어요.
아.
얘랑 얘랑.
아니네.
우리 좀 글로시한 게 있는 게 예뻐요.
이거네. 아.
예를 들니까 얼굴 되게 밋밋해 보여. 우리 입체감 되게 좋은 타입이에요.
아. 사람들이 근데 눈썰미가 귀신 같다. 근데 제가 막 화장품 양이, 응?
피부톤이랑 조금 더 스며드는 느낌은 골드가 조금 더 스며들기는 해요.
아, 나 근데 무슨 소리인지 알 것 같아.
그죠?
이쪽도 정면 보여줘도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laughs> 얘만 쓰시나 보다. <laughs> 섀도우는 나쁘지는 않은데 완전 찰떡은 아니에요.
<laughs>
너무 음영 컬러예요. 눈이 조금 이렇게 튀어나오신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게 너무 음영 컬러까지 쓰면 좀 칙칙해 보일 수 있어서 무펄에 조금 밝은 섀도우로 쓸 건데 그럼 제가 좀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아, 네.
립 있어요? 리치 코랄이에요?
네.
너무 좋아요. 잘 쓰고 계셨어요. 치크? 이거?
네.
베스트는 아니에요.
이거는 뭔가 그럴 것 같았어요.
말림이 조금 아쉬워. 얘도 피부보다 너무 어두워요.
아.
얘보다 한 톤 밝은 거 쓸게요.
이렇게 초록 색깔 컨실러 조금 섞어서 홍조 잡을게요.
아, 초록색 컨실러.
네, 맞아요. 초록 색깔 메이크업 베이스 10년 전에 바른 거 그것도 괜찮은데 <laughs> 이제 한 번 더. 왜 치크 요런 거 쓸 거예요.
아, 저 완전히 연한 핑크빛으로 가네요.
맞아요. 연한 핑크 살구.
제가 쓴 거는 너무 붉으네요, 그러면.
맞아요. 그리고 너무 탁하고. 얘로
아, 나 바꿔야겠다, 화장품 다.
코끝이랑 눈동자가 마주치는 이 위치에 톡 해주시고 눈끝이랑 마주치면서 올려주시고 또 코끝과 눈동자 마주치는 곳에 톡.
아, 큰일 났다. 최근에 메이크업 영상 찍었는데 나 진짜 개똑같이 찍었잖아. 이렇게 하세요! 막 쉐딩을 이렇게 하세요!
<laughs> 괜찮아요.
막 이러고.
용감했다.
<laughs>
<laughs> 남은 거 코끝, 눈두덩이, 헤어라인 전체적으로 핑크기를 한 번 더 싹 넣어주세요.
아,
그리고 좀 화면에 화사하게 나오려면 여기다가 조금 연한 핑크빛 한 번 더 섞을게요.
네.
화사하게. 이런 색깔. 한 번 더 섞어. 똑같은 위치.
아, 제가 원래 화장할 때 볼터치를 안 하거든요.
헉, 볼터치 왜요? 볼터치 너무 사랑스러운데?
그러니까 내가 사랑스러워 보이기 싫어서.
그러니까 퍼컬도 러블리한 이미지고 얼굴의 생김새도.
그쵸, 궁금해. 치아는 저는 웜 톤이니까 살짝 누런 게 좋은 거예요? 너무, 아까 지금 궁금하게 미백을 하려고 하는데 너무 하얗게 하면 안 어울리나.
네. 네. 근데 미백.
약간의 누런기가 좋은가.
<laughs> 아니, 미백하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오케이. <laughs> 미백하는 걸로.
언더에도 같이 발라서 다크서클 한번 가려주세요. 근데 이거 하나만 발라도 예쁘다.
아,
우리가 원래 브라운 계열 쓰시잖아요.
네.
저 이거 썼거든요.
아, 약간 오렌지 핑크 살짝 톡 들어간 걸 살구빛을 해야 되네요. 살구빛을.
맞아요. 복숭아 스트.
복숭아 스트.
근데 조금 컬 더 있는 거 해도 되겠다. 지금 약간 처지지 않아요?
아, 네, 맞아요. 쳐져요.
아, 근데 눈이 진짜 크다.
<laughs> 본인 눈 보여주세요.
<laughs> 아니야, 제 2배, 3배인 것 같아요.
<laughs> 어이가 없다. <laughs> 저는 근데 눈 할 때요. 아이라인 하기 전에 원래 섀도우를 막 이렇게 그 섀도우 색깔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뒤에를
근데 꼭 이렇게 아이라인만 빼시더라고.
또렷한 느낌 좀 내려고. 응.
아, 오히려 그게 또렷해 보이는구나.
막 음영, 극 이런 느낌보다 화사 또렷 이런 느낌이 훨씬 더 잘 어울려요.
아, 그럼 앞으로 화장법을 좀 바꿔야겠다.
저쌤 강민경 닮았어요. 마스크 벗어보라고.
벗어봐요, 벗어봐요! 카메라에 찍혀요!
벗어봐! 이번 한 번만.
카메라에 한 번만 찍혀주세요!
마스크 벗어야죠. 안 돼요, 안 돼요. 오늘 메이크업 안 했어요? 아, 그럼 너만 보여줘.
여기 샵에 여러분 트와이스 지효 있으시고요. <laughs> 강민경님 있으십니다.
아니, 진짜.
뭘요? 와, 어떡해. 진짜 있어요.
아니, 이분은 리액션 좋아.
진짜 있어요. 여기 있어요, 강민경이. 우와, 근데 진짜 깜짝이다.
맞아, 보조개도 있고.
반전이야.
저 선생님이 여름 라이트. 우리는 봄 라이트.
아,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좀 투명하죠.
이렇게 펄 같은 거 눈 밑에 좀 얹어주시면 훨씬 화사해 보일 거예요.
저는 펄은 또 골드 펄 쓰거든요. 막 그랬었거든.
이런 핑크 coral 이런 펄 써주세요. 이런 우리 광대가 이쪽이 좀 더 있잖아요.
아. 네.
우리 머리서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좀 나와.
아.
눈썹은 우리가 반영구한 게 좀 붉게 빠졌잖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약간 카키빛 나는 걸로 한번 살짝 덮어주세요.
아.
네, 대망의 립.
근데 립은 저 잘 쓰고 있었다고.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좀 투명하게. 저는 약간 펄 쓰고 약간 반짝반짝하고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예뻐요. 근데 진짜 예쁘다, 지금.
아, 완전 이렇게 형광빛이 있구나.
이건 약간 베이스로. 이것만 발라도 예쁘다. 근데 여기다가 우리 핑크 조금 넣을게요. 예쁘다, 예쁘다.
진짜 신기해.
예쁘다, 예쁘다.
우와.
우리 이것까지 한번 갈아입어볼까요? 옷?
노란색.
노란색? 그래요, 좋아요.
노란색. 갈고 올게요.
진짜 연예인 같아.
그 정도는 아니고.
나 연예인 같아?
뭐야? 뭐야, 뭐야?
보통 연예인은 다리를 그러진 않아.
뭐야?
요것이 바로 제가 진단받은 베스트 컬러 파스텔 톤. 이거 근데 진짜 잘 어울리다 소리 진짜 많이 들었었는데 진짠가 봐요. 약간 순덕이분들이 눈썰미가 진짜 좋은 것 같아.
근데 그건 맞아. 누나가 평소에 나랑 잘 어울린다는 색깔을 가지고 있던 색깔이랑 교시 차이 많아?
아, 아니. 제가 생각하는 그 어울리는 거랑 완전 다른 것 같아.
아, 생각보다 재밌고, 그러니까 이게 나한테 도움되는 것도 많은 것 같고 실제로.
응.
맞아요. 메이크업 빼고 의상이랑 헤어 컬러, 패턴, 안경 이런 거.
진짜 많을걸? 응. 아, 그런 것까지 다 보는구나.
네, 맞아요. 그런 거 진단은 다 하시더라고요.
헉!
이렇게 결과지 나와드릴게요.
헉! 와, 저는 그러니까 딱 이 색깔로.
맞아요. 가을 worst.
아무것도 없네. 가을이 worst네, 나는.
맞아요. 이게 최소한의 노력으로 우리가 최대한의 효과를 뽑을 수 있는 게 퍼스널 컬러예요.
그니깐요. 아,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왜 하는지 알겠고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어요.
평생 변하지 않아요.
평생 변하지 않는다고요? 오케이, 밝은 색, 이런 색.
썸네일 찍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었어. 재밌었어, 안녕! 진짜 내돈내산입니다. 제가 진짜 퍼스널컬러 진단 하려고 온 거예요.
맞아요.
아, 근데 진짜 진짜 이거 돈 쓸만해. 진짜 돈 써야 돼. 돈 쓰고서라도 이거 알아내야 돼.
안녕.
감사합니다.
If you'll be a shooting star, I'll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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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돌아왔다.
Ooh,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